네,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삼 장입니다. 룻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합니다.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음이라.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네, 십팔 절 함께 봉독합니다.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네, 어, 한 사람의 인생에도 기승전결이 있죠. 또 우리가 드라마를 봐도 뭐 이렇게 전개되는 흐름이 이렇게 쭉 있죠. 그래서 어떤 때는 이게 그 사람의 인생이 상승세에 접어들었다가 어떨 때는 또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곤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자, 룻기를 보면 우리가 참 그런 굉장히 드라마를 보는 듯한 느낌을 많이 갖게 되죠. 우리가 룻기 일 장에서 방향 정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었는데요. 지금 이 엘리멜렉의 가정이 자기들이 처해 있는 그 곤경을 벗어나기 위해서 최고의 선택을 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모압을 간 거죠. 모압에 갈 때 망해야지 결심하고 간 게 아니잖아요. 모압의 최고의 선택이야. 나는 정말 똑똑해. 그리고 모압을 간 거예요. 갔는데 그곳에서 잘 살려고 갔는데 자기가 먼저 죽었고요. 그리고 자식들 행복하자고 갔는데 두 아들도 죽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생의 방향을 잘못 정하면서 그야말로 이 가문이 그야말로 완전히 그냥 어려움에 처하는, 바닥으로 떨어져 버리는 그런 상황, 그것을 룻기 일 장은 우리에게 보여줬어요. 그런데 룻기 일 장이 그렇게 끝나지 않잖아요. 모압 땅에서 나오미가 소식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권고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그리고는 베들레헴으로 이제 짐을 싸는 거죠. 그게 룻기 일 장의 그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룻기 일 장에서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가는데요. 그 돌아가는 것, 이게 고난을 인해서 돌아가게 됐지 않습니까? 자기 세 남자가 다 죽고 정말 이 여인들만 남은 이 상황, 그 가운데서 이들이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이때 우리가 그 말씀 나누었어요. 돌아오게 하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똑같은 고난도요, 어떤 사람은 고난을 인해서 하나님을 버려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고난 가운데서 야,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나 보다, 나를 싫어하시나 보다, 그리고 하나님께 등 돌려버립니다. 근데 똑같은 고난 가운데서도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것이 고난 가운데에서든 또는 내가 뭐 내 뜻하는 대로 잘 되는 상황 가운데서든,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 내가 내게 은혜 주신, 은혜 주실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돌아가게 하는 것, 돌아오게 하는 그 은혜, 그것이 룻기 일 장에서 우리가 같이 묵상했던 부분이었습니다. 룻기 이 장으로 가면 평행선을 달려야 마땅한 두 사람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씨줄과 날줄을 연결시키는 것처럼 작업을 하기 시작하시죠. 그래서 룻과 보아스는 그야말로 그냥 따로 이게 계층이 너무 다른 거죠. 이게 소득 수준이 너무 다른 거예요. 한 사람은 강남에 살고 한 사람은 저 그야말로 천막촌에 사는 딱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데 룻과 보아스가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작업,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룻기 이 장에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피하기 위하여 온 너에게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는 자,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만남의 복을 허락하시고요, 그 사람의 인생에 막 흩어져 있던 조각조각들을 하나로 엮으셔서 하나님의 작품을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들이 뭐 엄청난 것들을 가지고 있어야 작품이 되는 게 아니고요, 그야말로 짜투리 짜투리 조각들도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최고의 하나님의 손에 들어가면 그것이 이렇게 모아져서 아름다운 작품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룻기 이 장에서 룻과 보아스의 만남, 그리고 룻이 열심히 땀 흘려서 일했던 그 밭이 누구의 밭이었습니까? 보아스의 밭이었어요. 룻은 생각도 못했던 거죠. 열심히 지금 땀 흘려서 그냥 일했을 뿐인데 그 밭이 보아스의 밭일 것이라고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을 땀 흘려 충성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나를 세워주신 그 밭, 아, 내가 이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닌데, 내가 이런 일을 할 인물이 아닌데, 내가 이런 허드렛 일을 할 신분이 아닌데, 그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세가 아니에요. 내 나를 보내신 그 자리, 여기가 내 소명의 자리인 줄 알고 열심히 하나님 바라보고 땀 흘릴 때 그곳이 보아스의 밭이고 그곳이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밭인 줄 믿습니다. 그 이야기를 우리는 룻기 이 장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보아스를 통해서 보리 한 에바를 얻게 되죠. 그것을 가지고 룻이 나오미에게 갑니다. 그러면서 나오미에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우리가 룻기 이 장을 지난주에 봤는데요. 이십 절을, 룻기 이 장 이십 절을 보시면 나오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의 하나이니라. 자, 기업 물을 자, 기업 물을 자라는 제도는 가까운 친족 중에서 유력한 사람이 그야말로 그 가문을 이렇게 경제 물질적으로 또는 그 족보를 잇는 후대를 잇는 부분에서 책임을 지는 제도잖아요. 근데 보리 한 에바를 가지고 온 이 루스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오미는 기업 물을 자라는 구약의 제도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렇지, 기업 물을 자가 있었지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임하니까 나오미는 하나님께서 이미 그 백성을 위하여 예비해 두신 기업 물을 자라는 제도를 떠올리게 되었던 겁니다. 이거예요. 우리가 참 평소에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기에서도 좀 알 수 있어요. 나오미가 구약의 이런 하나님의 약속, 율법, 계명 이런 부분들을 몰랐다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위해서 이미 허락해 두신 성경에 나오는 이 제도, 하나님의 보호의 장치를 몰랐다면, 말씀 속에 있는 이 내용을 몰랐다면 나오미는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을 떠올릴 수도 없었을 겁니다. 우리가요, 내 안에 평소에 축적되어 있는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어, 내 안에 뭔가가 축적되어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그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대결하지 않습니까? 그때 제단에 이제 이렇게 제단에 불을 내리는 신이 참신이다 이렇게 하죠. 근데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막, 막 온갖 이렇게 노력을 다해도 전혀 그 아무런 조짐이 없었죠. 그런데 이 엘리야가요, 제단에 장작을 쌓고 그리고 그 위에 어떻게 합니까? 물을 부어요. 그렇죠? 물을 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자 물에 젖은 장작에 불이 붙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이렇게 보면 참 하나님의 은혜는요, 물에 젖은 장작처럼 정말 아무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 역사하시면 물에 젖은 장작에도 불이 붙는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 어떨 때는요, 내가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이 물에 젖은 장작처럼 아무 감흥이 없을 때도 있어요. 아무 느낌이 없을 때도 있어요. 하, 말씀 보면 그냥 지겹기만 하고 의심만 자꾸 생기고, 하, 이게 말씀을 볼 때마다 왜 이렇게 의심이 생기지? 왜 이렇게 딴 생각이 나지? 말씀을 보면 자꾸 <laughs> 이렇게 딴 일 할 게 자꾸 생각이 나고 잡생각이 자꾸 나요. 드라마 볼 때는 엄청 집중되는데 설교 들을 때는 아, 뭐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약속이 자꾸 생각나고요. 말씀을 볼 때는 또 이상하게 보다가 자꾸 졸립기도 하고 화장실도 더 자주 가고 싶어요. 영화관 가면 두 시간도 꼼짝 안 하고 참는데 성경 보면 <laughs> 화장실도 자주 가게 되는. 어, 말씀을 봐도 이렇게 은혜가 되지 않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요, 그렇게 내 안에 물에 젖은 장작처럼 쓸모없는 것처럼 느껴졌던 그 말씀의 조각조각들, 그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요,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심령에 불을 붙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내가 잘 많이 묵상하고 내 안에 담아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나오미는 기업 물을 자에 대한 이 말씀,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불을 붙여주신 거예요. 아, 그렇지, 우리에게 기업 물을 자가 있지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룻기, 오늘 읽은 우리 룻기 삼 장에 가면요, 이렇게 시작해요. 룻기 삼 장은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이야기를 해요. 룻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야 하겠다. 나오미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이제 이 룻을 진심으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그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우리가 내 마음속에 하나님 은혜가 임하면 언제나 우리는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할 수 있을지를 놓고 관심을 가지게 되고 기도하게 됩니다. 나오미는 자기 인생 하나 건사하기도 쉽지 않은 여건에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이 베들레헴에서 룻은 가장 변두리 약자거든요. 이방 여자잖아요. 그냥 내쳐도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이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룻을 위해서 진심으로 축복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여기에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룻을 보아스에게로 보내죠. 그리고 이 룻과 보아스가 다시 만나게 됩니다. 어, 룻기 삼 장 구 절을 보십시오. 룻이요, 밤에 보아스에게 찾아가서 보아스 옆에 누워요. 그리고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업을 물을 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나오미가 룻에게 이야기를 한 거죠. 자, 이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다. 그때 보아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기업 물을 자의 제도는 한 사람 곤경에 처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과 가장 가까운 친족이 그를 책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아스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기업 물을 자인 것은 맞지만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다. 그 사람의 의사를 먼저 물어야 한다. 그때까지 나는 기다리겠다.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감당하면 너에게 좋은 것이고, 만일에 그것을 거부한다면 내가 그 책임을 감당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 보아스는요, 꼭 내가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에 그 책임을 감당하지 않는다면 내가 그 책임을 감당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대로 할 때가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꼭 내가 해야 됩니다. 꼭 내가 해야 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막상 나에게 그 책임이 주어지면 대충대충 해버려요. 하는 둥 마는 둥 해버리는. 우리는 그런 식으로 내게 주어진 책임을 좀 가볍게 여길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보아스는 반대인 거예요. 이 일이 그 사람이 할 수도 있어. 반드시 내가 해야 되는 건 아니야. 그러나 나에게 이 일이 주어진다면 나는 최선을 다해서 이 일을 감당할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오늘 이 실제로 룻기를 보면 더 가까운 친족이 있었잖아요. 근데요, 성경에 보면 그 사람의 이름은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더 가까운 친족이었지만 그가 기업 물을 자로서의 책임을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성경에서 이름이 등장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그가 있는 그 자리에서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 것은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가 아무리 물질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지위가 높아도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무의미한 겁니다.
내가 가진 것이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 내게 주신 책임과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나는 아무 무의미한 거예요. 그러나 내가 비록 가진 것이 적고 내가 비록 부족한 것이 많아도 하나님 내게 허락하신 그 자리에서 내게 주어진 책임을 성실히 묵묵히 감당하면 나는 하나님의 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쓰임받는 겁니다. 그래서요, 내가 많은 걸 가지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내게 주어져 있는 그 책임들, 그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 그리고 이것은, 이 책임은 내가 져야 할 책임이기 때문에 내가 이 책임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오늘 이 보아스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보아스를 만나고 룻이 다시 돌아왔어요. 나오미가 이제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을 보십시오. 우리 십팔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자, 룻기 삼 장 일 절 시작은 어떠했습니까? 시작에는 나오미가요, 이렇게 말했거든요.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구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룻이 안식할 곳, 쉴 곳을 구하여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십팔 절 마지막에서는 그 사람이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룻의 쉼, 룻의 안식은 보아스가 쉬지 아니하고 일하는 것을 통해서 주어지는 안식이에요. 룻의 안식은 보아스가 쉬지 아니하고 일하는 그 일함에 의해서 주어진 안식입니다. 뒤집어서 말하면 우리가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안식한다, 안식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심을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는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모세가 이야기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안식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은 안식을 경험하지 못하고 자신이 스스로 동서남북으로 분주히 뛰어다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룻기 삼 장은요, 룻을 위하여, 룻의 안식을 위하여 구하고 있는 이 나오미가 그 안식이 어디서 오는지를 결론적으로 말하는 것으로 끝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룻기 삼 장은 이 시작과 처음이 딱 붙어 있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쉼, 안식, 그것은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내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해주십시오. 그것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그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그 마음속에, 그 인생 가운데에 참된 쉼, 안식을 허락하십니다. 오늘 룻기는, 룻기 삼 장은 룻과 보아스와 나오미의 이 각각의 모습을 우리에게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나오미가 룻의 인생을 축복하고요. 그리고 룻은 나오미의 말에 순종해서 갔고요. 그리고 보아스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책임, 그 책임을 감당하되 기다릴 줄 아는, 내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러나 내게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맡기시면 나는 그것을 끝까지 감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보아스의 모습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여기에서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 또 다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 우리는 놓여져 있습니다. 성탄 예배도 송구영신 예배도 비대면으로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앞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인간적으로는 참으로 안타깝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 마음속에 불안함도 있고 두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가운데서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그 자리에서 내가 기업 무를 자로서의 책임을 감당하는 것, 기도하는 책임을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책임을 감당하고 축복하는 책임을 감당하는 것, 내가 기업 무를 자임을 잊지 않는 것, 나를 위하여 기업 무를 자의 그 역사를 감당하셨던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내가 나 역시 그렇게 우리 가정의 기업 무를 자로, 우리 직장의 기업 무를 자로, 우리 교회의 기업 무를 자로, 우리 이웃과의 관계에서 기업 무를 자로서의 내 책임을 하나님 앞에 흔들림 없이 감당하는 것, 그 속에서요, 우리가 이 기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이후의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그리고 믿음의 내용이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어떻게든 잘 때우고 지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시간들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더 깊이 들어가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업 무를 자로서 영적인 거룩한 책임을 감당하는 일에 우리가 흔들림 없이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아름다운 그림을 우리에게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에게 허락하신 기업 무를 자로서의 책임을 하나님 앞에 감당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것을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그런 상황 속으로 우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묵묵히 엎드리고 주님을 신뢰하며 순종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안에서 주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그림을 완성시켜 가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다 붙들어 주시고 가정 가정에 또한 산업 가운데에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